산업안전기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25문항으로 강의 내용 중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 문제에 대한 정답과 바로 연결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번 폭발 방호 대책에는 봉쇄, 억제, 방산이 있습니다. 봉쇄, 억제, 방산. 2번 에틸 알코올 1몰이 완전 연소 시 생성되는 이산화탄소와 물의 몰수는 2대 3입니다. 이산화탄소와 물의 몰수는 2대 3입니다. 3번 포스겐가스 누설 검지의 시험지로 사용되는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하리슨 시험지입니다. 하리슨 시험지. 4번 선반의 방어 장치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칩 브레이커, 쉴드, 울, 척 커버, 덮개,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시험 문제는 다음 중 선반의 방어 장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5번 특고압은 7kV를 초과하는 직류 전압입니다. 자, 그리고 저압은 직류 1.5kV 이하입니다. 특고압, 저압 옳지 않게 제시하고 시험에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자, 특고압은 7kV를 초과하는 직류 전압입니다. 자, 그리고 저압은 직류 1.5kV 이하입니다. 6번 인체 저항에서 피부 저항은 물에 젖어 있는 경우 건조 시의 약 25분의 1로 저하됩니다. 25분의 1. 7번 고함수비 점성토 지반의 다짐 작업에 적합한 롤러는 정답은 무엇인가? 탬핑 롤러입니다. 탬핑 롤러.
8번 건설 현장에서 사용하는 크레인, 리프트, 곤돌라의 안전검사 주기는 정답은 최초로 설치한 날부터 6개월마다입니다. 9번 누전 화재의 3요소는 무엇인가? 정답은 접지점, 누전점, 출하점입니다. 시험 문제는 누전 화재의 3요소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10번 카운셀링의 순서 살펴보겠습니다. 장면 구성, 내담자와의 대화, 의견 재분석, 감정 표출, 감정의 명확화입니다. 11번 FTA에서 모든 기본 사상이 일어났을 때 톱 사상을 일으키는 기본 사상의 집합은 무엇인가? 정답은 컷셋입니다. 컷셋. 12번 통화 이해도 척도로서 통화 이해도에 영향을 주는 잡음의 영향을 추정하는 지수는 무엇인가? 정답은 통화 간섭 수준입니다. 통화 간섭 수준. 13번 자, 좌식 작업이 가장 적합한 작업은 무엇인가? 정답은 정밀 조립 작업입니다. 정밀 조립 작업. 14번 안전모의 성능 시험에 있어서 AE, ABE 종에만 한하여 실시하는 시험은 무슨 시험인가? 정답은 내수성 시험, 내전압성 시험입니다. 15번 법면 붕괴에 의한 재해 예방 조치가 옳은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그럼 정답은 지표수와 지하수의 침투를 방지한다 체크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6번 하버드 학파의 5단계 교수법 순서는 준비, 교시, 연합, 총괄, 응용 순서입니다. 자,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하버드 학파의 5단계 교수법 순서는 준비, 교시, 연합, 총괄, 응용입니다.
17번 제1종 허용 접촉 전압은 2.5V 이하입니다. 2.5V 이하. 18번 일반적으로 인체 측정치의 최대 집단치를 기준으로 설계하는 것은 정답은 무엇인가? 출입문의 크기입니다. 출입문의 크기. 19번 미소 방전이 반복되면서 절연물 표면에 도전성 통로가 형성되는 현상은 무엇인가? 정답은 트래킹 현상입니다. 트래킹 현상. 20번 정전기로 인한 화재 폭발의 위험이 가장 높은 것은 정답은 드라이 클리닝 설비입니다. 드라이 클리닝 설비. 21번 자, 버드의 신도미노 이론 5단계는 1단계는 제어 부족, 2단계는 기본적 원인, 3단계는 직업 원인, 4단계는 사고, 5단계는 상해입니다. 시험 문제는 다음 중 버드의 신도미노 이론 5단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자, 그럼 버드의 신도미노 이론 5단계엔 어떤 것들이 있다? 제어 부족, 기본적 원인, 직업 원인, 사고, 상해가 있습니다. 22번 버드의 사고 발생에 관한 도미노 이론 순서는 통제의 부족, 기본 원인, 직접 원인, 사고, 상해 순서입니다. 23번 자, 폭발 범위는 온도, 압력에 비례합니다. 폭발 범위는 온도, 압력에 비례합니다. 24번 피레 레벨에 따른 회전구체 반경에서 피레 레벨 3는 45m입니다. 피레 레벨 3는 몇 미터? 45m입니다. 시험 문제는 피레 레벨에 따른 회전구체 반경에 대해서 옳지 않은 걸 고르시오 해놓고 피레 레벨 3를 갖다가 엉뚱한 숫자를 제시합니다. 그럼 그것이 옳지 않은 답입니다. 자, 25번 레빈의 법칙에서 B가 의미하는 건 무엇인가? 자, B가 의미하는 것은 행동입니다. 행동. 자, 그럼 여러분들 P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P가 의미하는 것은 개체입니다. 개체. 그리고 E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E가 의미하는 것은 환경입니다. 자, 그리고 F가 의미하는 것은 함수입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레빈의 법칙에서 B가 의미하는 것은 행동입니다. 자, 여러분들 산업기사 즉 산업안전기사 시험에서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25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윤쌤 강의를 듣고 많은 분들이 산업안전기사 시험에 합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1회부터 최근에 올려진 내용들까지 정확하게 하나하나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2024년에도 많은 분들이 합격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